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교통비, 이게 뭐랄까 나도 모르게 자동이체로 해두니까 잊고 지내다가도요. 월말에 카드 명세서 딱 보면 깜짝 놀랄 때가 있죠.
아, 맞아요. 내가 이렇게나 많이 썼나 싶고요.
네. 특히 뭐 병원이나 복지관처럼 정기적으로 다닐 곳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부담이 더 크게 느껴지실 텐데요. 나라에서 주는 좋은 혜택이 많다는데 이게 또 절차가 복잡하고 용어가 너무 어려워서 나는 해당 없겠지 하고 그냥 넘기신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아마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정부 지원하면 일단 소리부터 떠오르잖아요. 소득 인정액이니 재산 기준이니 이런 낯선 단어들 앞에서 지레 겁부터 맞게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다룰 이야기는요. 바로 그 어렵다는 편견 때문에 놓치기에 너무 아까운 정말 우리 생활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소식입니다.
네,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데 놓치고 있는 돈이 일 년에 칠십이만 원, 많게는 백만 원이 넘을 수도 있다는 사실, 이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렇게 지나치게 쉬운 정부 지원금, 그중에서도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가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제도, 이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변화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목표는 정말 딱 하나입니다. 그래서 나도 받을 수 있는 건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직접 찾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돕는 겁니다. 이전에는 해당이 안 됐던 분들도 올해부터는 새로 혜택을 받을 기회가 생겼으니까요. 오늘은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두의 카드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들었는데요. 이게 기존의 K패스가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히 업그레이드 된 거라고 보면 될까요?
네, 정확한 표현이세요. K패스라는 큰 우산 안에 어르신들만을 위한 아주 특별한 혜택을 담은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핵심 대상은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입니다.
아, 기초연금 수급자.
네, 여기서 이 기초연금 수급이라는 조건이 아주 중요하니까요. 일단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그럼 제일 중요한 혜택 내용이 궁금한데요. 얼마나 또 어떻게 돌려준다는 건가요?
방식이 아주 파격적이에요.
오.
한 달 동안 사용하신 대중교통 요금이 오만 오천 원을 넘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그 초과하는 금액 전부를 백 퍼센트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잠깐만요. 백 퍼센트 환급이라고요?
네, 백 퍼센트요.
와, 이건 너무 좋아서 오히려 좀 의심이 드는데요. 보통 이런 제도에는 월 최대 얼마까지 하는 식으로 한도가 있거나 뭐 숨겨진 조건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렇죠.
혹시 저희가 놓치고 있는 함정 같은 건 없나요? 예를 들어 제가 교통비로 한 달에 이십만 원을 썼어요. 그럼 오만 오천 원을 뺀 십사만 오천 원을 정말 다 돌려준다는 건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청취자분들을 대신해서 정확히 짚어주셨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월 최대 환급액 한도는 있습니다.
아하, 역시
한 달에 최대 칠만 원까지 환급이 가능합니다.
칠만 원이요.
네.
따라서 대중교통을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까지 이용하시면 오만 오천 원을 제외한 칠만 원 전액을 돌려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 이상을 쓰시더라도 환급액은 칠만 원으로 동일하고요.
아하, 월 최대 칠만 원이라는 한도가 있었군요. 그래도 칠만 원이면 어마어마한데요.
그죠?
일 년이면 팔십사만 원이잖아요. 솔직히 이건 함정이라고 할 만한 수준도 아니네요.
그렇죠. 그럼 좀 더 현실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예를 들어서 한 달 교통비로 팔만 원을 쓰셨다고 해볼게요.
네.
그럼 기준금액인 오만 오천 원을 빼면 이만 오천 원이 남죠?
그렇죠. 이만 오천 원.
이 이만 오천 원이 다음 달에 그대로 현금으로 통장에 들어오는 겁니다.
와.
만약 병원이나 복지관 때문에 교통비가 한 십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오만 오천 원을 뺀 사만 오천 원 전액을 돌려받으시는 거고요.
와, 이건 정말 용돈 수준이 아니라 생활비의 한 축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느낌인데요.
맞아요.
사실 어르신들께 대중교통이라는 게 단순한 이동수단 그 이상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럼요.
병원도 가고 친구도 만나고 복지관에서 새로운 것도 배우고 이런 사회활동의 발판인데 교통비가 부담돼서 외출을 망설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돈을 아껴드린다는 의미를 넘어서요. 어르신들의 사회적인 활동 반경을 넓히고 또 삶의 질을 높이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교통비 걱정 없이 마음 편히 다니세요라는 정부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셈입니다.
이 백 퍼센트 환급 혜택 정말 파격적인데요. 듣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열쇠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처음부터 강조하셨던 기초연금 수급 자격.
네, 맞습니다.
이 열쇠가 없으면 이 좋은 혜택의 문을 아예 열 수가 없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이 황금 열쇠를 줄 수 있는 분들이 올해 더 늘어났다는 소식, 이게 사실상 오늘 이야기의 진짜 시작이 아닐까 싶네요.
맞습니다. 교통비 혜택이 아무리 좋아도 그 전제 조건인 기초연금을 못 받으면 이건 그냥 그림의 떡이죠.
그렇죠.
그런데 바로 그 문턱이 올해부터 의미 있게 낮아졌습니다. 사실 이건 뭐 단순히 몇만 원 더 얹어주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나라 고령화 속도를 생각했을 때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더 적극적인 정책 방향을 보여주는 신호탄 같은 겁니다.
아, 단순히 기준선만 조정한 게 아니라 그 배경에는 더 큰 정책적인 흐름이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그럼 문턱이 낮아졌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정부에서 기초연금 자격을 정할 때 소득 인정액이라는 기준을 보거든요.
아, 그 어려운 단어 나왔네요.
네, 이게 좀 어렵게 들리실 수 있는데 아주 쉽게 말해서 정부의 계산법으로 따져본 한 달 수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달 수입이요.
네, 여기에는 월급 같은 소득뿐만 아니라 가지고 계신 집이나 예금 같은 재산도 포함해서 계산하거든요.
바로 이 소득 인정액의 기준선을 더 높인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한 달 수입이 이백만 원인 분까지만 드렸다면 올해부터는 이백십만 원인 분까지 드리겠습니다 하고 기준선을 올려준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럼 작년에 아슬아슬하게 탈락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겠네요. 구체적인 숫자로 알 수 있을까요?
네, 예를 들어서 혼자 사시는 어르신, 즉 단독 가구의 경우 올해 기준이 월소득 인정액 이백사십칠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이백사십칠만 원?
네, 작년보다 기준이 꽤 높아졌기 때문에 작년에 월 소득 인정액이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나와서 아깝게 탈락하셨던 분이라면 올해는 충분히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문이 그만큼 넓어진 겁니다.
이백사십칠만 원. 저는 이걸 들으면서 딱 저희 아버지가 생각나네요.
아, 그러세요?
작년에 알아보셨다가 월소득이 조금 넘는다고 포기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기준이 바뀌었다면 오늘 방송 끝나고 바로 전화드려봐야겠습니다. 아마 저처럼 우리 부모님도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바로 이것입니다. 과거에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기초연금 신청에서 탈락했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꼭 다시 한번 신청해 보시라는 겁니다.
꼭 다시 한번.
네, 참고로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기초연금 지급액 자체를 월 사십만 원으로 올리는 계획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이 제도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실제 우리 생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듣고 계신 분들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가상의 인물을 한번 만들어 보죠.
네, 좋습니다.
서울에 혼자 사시는 칠십 세 어르신이 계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분의 상황에 오늘 나온 정보를 한번 대입해 볼까요?
좋은 생각입니다. 이 어르신의 소득과 재산을 정부 방식으로 쭉 계산해 보니까 월 소득 인정액이 이백사십만 원으로 나왔다고 해보죠.
월 이백사십만 원이요?
네, 작년 기준으로는 안타깝게도 몇만 원 차이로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없었을 겁니다.
아깝네요.
하지만 올해는 단독 가구 기준이 이백사십칠만 원으로 오르면서 드디어 기초연금을 매달 받으실 수 있게 된 거죠.
와, 정말 극적이네요. 기준선이 조금 올라간 게 한 사람의 삶에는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오는군요. 자, 그럼 이 어르신은 이제 기초연금을 받게 되셨으니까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 교통비 환급 카드, 모두의 카드도 당연히 신청하실 수 있는 거죠.
당연합니다. 이제 황금 열쇠를 손에 쥐셨으니까요.
하하, 그렇죠.
이 어르신이 평소 허리가 안 좋으셔서 일주일에 두세 번씩 버스랑 지하철을 갈아타고 병원 진료를 받으러 다니시고 또 주말에는 복지관 노래교실에 가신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네.
이렇게 한 달 동안 쓴 교통비가 칠만 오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칠만 오천 원이요?
그럼 기준 금액인 오만 오천 원을 빼면 이만 원이 남네요. 이 이만 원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 이만 원이요. 다음 달에 고스란히 어르신 통장으로 입금되는 겁니다.
와, 이만 원이 그대로.
네, 일 년이면 이십사만 원이죠. 작년까지만 해도 기초연금도 교통비 지원도 전혀 못 받으셨는데 올해부터는 매달 꼬박꼬박 나오는 기초연금에 더해서 매달 이만 원의 교통비 지원까지 받게 되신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 어르신은 이전과 비교했을 때 나라에서 드리는 기초연금 수십만 원에 교통비 이만 원까지 매달 더 받게 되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건 정말 생활에 실질적인 숨통을 틔워주는 수준의 변화인데요.
네. 이렇게 제도가 조금 바뀌는 것이 한 개인의 삶에는 아주 구체적이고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나와 상관없는 어려운 얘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혹시 나에게도 해당될까 하고 관심을 갖는 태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확인해 드려야겠다 하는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 좋은 건 알겠는데 나는 저런 거 신청하다가 꼭 막히더라. 서류도 많고 용어도 어렵고.
그렇죠.
바로 이 마지막 관문, 신청이라는 허들을 어떻게 넘을 수 있을지 여기서부터가 진짜 실전 팁이겠네요.
정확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도 신청 안 하면 무용지물이니까요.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내가 기초연금 대상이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부터.
네, 가장 확실하고 마음 편한 방법은 신분증을 가지고 가까운 동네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예요. 가서 기초연금 신청 자격이 되는지 상담받으러 왔다고 말씀하시면 담당 공무원분이 알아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직접 방문이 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혹시 전화로는 안 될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국번 없이 일삼오오 번으로 전화하셔도 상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일삼오오 번이요?
네, 여기서 내 소득이나 재산 상황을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 친절하게 설명해 줄 겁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스텝은 주민센터 방문이나 일삼오오 콜센터를 통해 기초연금 자격부터 다시 확인한다. 그럼 자격이 된다는 걸 확인한 다음에는 그 교통비 카드, 모두의 카드를 신청해야 하잖아요. 이건 또 어떻게 해야 하죠?
바로 그 지점에서 아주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오,
신청 절차가 이전보다 혁신적으로 간편해진다는 점입니다.
그 말씀이 제일 반갑네요. 제가 예전에 부모님 연말정산 도와드리려다가 무슨 공인인증서란 액티브엑스 때문에 반나절을 씨름했던 기억이 있어서 간편이라는 단어에 귀가 번쩍 뜹니다.
하하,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네, 예전에는 이런 카드 신청하려면 홈페이지 가입하고 또 따로 등록하고 정말 복잡했잖아요.
바로 그 복잡하고 번거로운 과정이 모두 사라집니다.
오는 이월 이십육일부터 원스톱 서비스라는 것이 시작되는데요.
원스톱 서비스요?
네, 말 그대로 모든 절차를 단 한 번의 신청으로 끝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전처럼 카드를 따로 발급받고 케이패스 홈페이지 들어가서 회원가입하고 또 발급받은 카드 등록하고 이런 과정이 없어지는 거죠.
와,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예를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예를 들어 토스뱅크 같은 곳을 통해 카드 발급을 신청하면요. 그 과정에서 케이패스 회원가입과 카드 등록까지 모든 절차가 한 번에 자동으로 처리되는 방식입니다.
아, 신청하면서 그냥 다 한꺼번에?
네, 여기저기 찾아다닐 필요 없이 한 곳에서 신청만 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거죠.
한 곳에서 다 해결된다는 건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런데 방금 토스뱅크 같은 곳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이런 인터넷 은행이나 스마트폰 앱 사용이 어려우신 어르신들은 대안이 없나요?
아, 물론이죠.
기존처럼 은행 창구에 직접 가서 신청하는 방법도 여전히 유효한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 점도 당연히 고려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기존처럼 오프라인 은행 창구를 통해서도 카드를 발급받고 혜택을 등록하는 방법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행이네요.
중요한 것은 이월 이십육일이라는 날짜입니다. 이 날짜를 꼭 기억해 두셨다가 본인에게 가장 편한 방법으로 교통비 혜택까지 놓치지 말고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생활에 직접적인 보탬이 될 기초연금과 교통비 지원 제도의 새로운 소식을 알아봤습니다. 좋은 제도가 있어도 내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나는 안 될 거야. 절차가 복잡할 거야 하고 미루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대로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복지 제도는 누가 챙겨주겠지 하고 기다리는 수동적인 자세보다는요. 혹시 나도 해당되지 않을까 하고 먼저 관심을 갖고 문을 두드릴 때 비로소 내 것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문턱이 낮아졌을 때, 절차가 간편해졌을 때가 바로 그 문을 두드릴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이 청취자 여러분의 생활에 작은 보탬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덕분에 저도 오늘 당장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려야겠다는 숙제를 안고 가네요.
아, 여기서 한 가지만 덧붙여도 될까요?
네, 그럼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정보, 혹시 주변에 아직 모르고 계신 이웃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런 게 있더더라 하고 한번 알려주시는 건 어떨까요?
아, 좋은 생각이네요.
어쩌면 내가 무심코 전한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외출을, 누군가의 한 달 생활비를 바꿔놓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조금 다른 의미로 다가오지 않나요? 서로가 서로의 정보 창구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따뜻하고 실질적인 나눔이 아닐까 생각합니다.